짠! 진정한 똥손이 만든 아이클레이 작품입니다. 어떻게 생각해? 자, 그리고 어머! 어휴, 더러워졌어. 아, 청소용으로 써야겠네. 아까워. 그리고 지금 흰색이랑 분홍색이랑 섞어서 연분홍색을 만들어 볼게요. 똥손이라 놀리지 말아요. 똥손이고 싶어서 똥손이겠니? 똥손이라 놀리지 말아요. 똥손이 있으면 금손이 있지. 금손들이 부러워. 우와, 색깔 예뻐졌어. 우와. 이거 내가 만든 지금 흰색이랑 좀 진한 분홍색 섞은 거. 이거는 원래 아이클레이 분홍색. 오호, 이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색깔이 차이가 있다. 화면이랑 이게 다르다는 게 그러네. 그리고 이거는 어, <laughs> 아, 스노우 없어지지 마. 흰색. 스노우가 없으면 화장하고 쉐딩 해야 된단 말이야. 진짜 화장하는 사람들 상 줘야 돼. 아, 어디서 그런 열정과 에너지가 나오는 거야. 하긴 나도 이십 대 때는 화장하고 다녔지. 응? 화장했지, 했지. 웬일이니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음, 젊었을 땐 화장을 했네 내가. 근데 뭐 이제 호박에 출근한다고 수박될 것도 아니고. 아이클레이. 나 어릴 땐 이런 거 없었다고. 지점토, 찰흙, 고무찰흙 이게 다였다고. 좋은 세상이다 진짜. 자, 이 연분홍 색깔로 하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잘 만든다고. 난, 난, 난 금손인가 봐.